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뉴랜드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도시 일 인칭 주행과 한번 시작해봤고요. 본격적으로 우리 뉴랜드 열한 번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너츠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개발 목표는 이쪽에 이제 이쪽 공간 채워줄 거고요. 이쪽 편 확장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차역까지 한번 노려볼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바로 열고요. 이쪽 편 이제 개발 들어갈 건데, 어, 여기는 우리 그거 하나 좀 넣어주고 싶어요. 기술대학. 이 기술대학 같은 게 사무직 및 산업체 효율을 올려주는 참 좋은 친구입니다. 네, 산업 능률 십 퍼센트, 사무직 능률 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괜찮은 친구 되겠고요. 아니면은 요 친구도 있어요. 현대식 기술대학. 오히려 지금 우리 도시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 기술대학이 보시면은 가격도 비싸고 학생 수용량이 만 오천 명이거든요. 근데 우리 도시 전체 대학교 학생 수가 사천삼백 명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작은 여기 현대식 기술대학 요 친구 이용해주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참고로 요거는 디엘씨 항목입니다. 크기도 딱 맞아. 위치는 방금 새로 이은 요쪽에, 어, 여기 저기 딱 좋아 보이거든요. 우리 학문의 요람이 들어가기 이것만큼 좋은 곳이 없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되고요. 얘도 확장은 다 가능해요. 이쪽 끄트머리에 이거 강의실 하나 딱 붙여주고 뭐 살짝 다듬어주고 이렇게 도로부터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렇게 다리 하나 넘겨주면은 깔끔하고 괜찮을 것 같네요. 오케이, 요 정도면은 딱 깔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가에 아주 예쁜 대학교 하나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오, 경치가 좋은데요. 쓰레기가 여기 교통체증 때문에 그런가? 이쪽으로 차가 좀 많이 들어오네요. 외부 수입하는 친구도 좀 많고 슬슬 화물역도 생각을 해주긴 해야겠다 이거. 근데 또 이거는 이쪽 편에 이제 여기 뚫리면은 사실 좀 상당 부분 해결될 부분이라 봐서요. 음, 잠깐 둬도 될 것 같고, 이어서 이쪽 구간 여기 타일 하나 구매하고 여기 좀 열겠습니다. 여기 고속도로는 이제 슬슬 이쪽 편 인터체인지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여기 인터체인지 기준으로 저까지 삼 킬로미터니까 여기 이쪽 편은 인터체인지가 하나가 들어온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쪽 편 하나 넣어준다 치고 여기까지도 고가로 올리겠습니다. 이게 최대한 고가를 안 쓰고 싶기는 한데 아니면 저기 가서 올릴까? 지면에 붙는 구간이 한 일 킬로미터? 그 정도 괜찮을지도. 이게 결국 고가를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시야가 이렇게 탁 막히는 느낌이 나잖아. 이게 결국 좋지는 않은 거라 가지고 일단 그럼 여기는 지상으로 한번 쓸게요. 여기 지상으로 쓰고 길이나 잡아줍시다. 이쪽 편은 뭐 넣기 진짜 애매하다, 그죠? 거의 고속도로 바로 앞이라 가지고 일단은 모자란 거 초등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하나 지어줍시다. 이쪽에 자리 좀 나니까 여기다가 고등학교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얘가 또 확장이 돼요. 마음 챙김 명상실? 명상 좋지. 그 다음에 기숙사랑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뒤에 기숙사 하나 하나 챙겨주고, 이 정도면은 뒤에 이런 식으로는 고속도로 따라서 길 잡아줘도 되겠네요. 요런 데는 이렇게 회전교차로 하나 쓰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건물들 좀 넣어줄 준비합시다. 오, 높은 빌딩이 들어오고 있어. 좋은데? 음, 요렇게 채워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쪽 지구도 꽤나 밀도 높게 올라오고 있고, 일단은 오늘은 우리 기차를 아까 넣기로 했었잖아요. 기차 땡겨 옵시다. 그러면은 철도 차량기지가 필요한데, 잠깐만. 차량기지 넣을 자리가 없다. 와, 이건 생각을 못했네. 차량기지를 넣을 자리가 없어. 어, 이 사이즈거든요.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이 도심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들어갔고요. 땅 하나 사야겠는데요. 사야지 별 수 있나? 여기 사면 되나? 근데 여기 차량기지 넣긴 진짜 아까운 금땅인데 일단 사야죠 뭐. 일단 여기 짓고요. 그 다음에 추가선로 그냥 붙여줄게요. 이거 무조건 필요합니다 사실. 일단은 이쪽에 이렇게 요렇게 기차선로 올리고요. 기차역 여기 준비해야죠. 자, 기차역은 독일 에셋팩 포함 항목인 오래된 중앙철도역 요 친구 이용할 예정입니다. 여기 선로 끊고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하면은 일단 기차역은 배치, 여기까지 사 차선 쓰는 게 맞고, 여기 뒤로 주차장 가는 길 넣어주고, 이러면은 버스 환승센터랑 연계되는 기차역 준비되고요. 바로 기차 들어오면 되잖아요. 여객철도 우리는 여기부터 씁시다. 여기서 잠깐 잠깐 저쪽 외부 연결 안 돼 있구나. 오, 그러면은 여기서 쭉 달려서 저쪽 편 외부 연결 연결하고 다시 여기로 돌아온 아주 간단한 노선 되겠고요. 색깔은 파란 계열로 일단 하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여기 뒤에도 길이 있어요. 어, 여기 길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기차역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도로 연결하면은 이쪽으로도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 원래 기차역에서 안 되는데 독일 기차역, 독일 에셋팩만의 중요한 특징 되겠고요. 길 넣어주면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쪽 편에도 다리 밑에 주차장 정도 조금 지어주는 거는 나쁘지 않겠네요. 여기 역 앞 부분은 쪽으로 인도 한 라인 뽑아주고 됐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우측 하단에 보이는 버스, 어? 잠깐, 이거 뭐야?
Good. 여기 터미널 앞에 부정차도 살짝 거슬리는데? 그래, 버스 가는 길은 이렇게 좀 합시다잉. 음, 좋아요. 이러면은 이제 우측 아래 버스 터미널과 연계해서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기차역 준비됐고요. 그리고 뒤쪽 지역까지 쭉 연계된 시스템 준비 완료됐습니다. 일시정지 해제하면은 이쪽 차량기지에서 기차 차량들 출발을 하겠죠? 이 친구가 우리 첫 기차 되겠네요. 누가 먼저 나가니? 얘가 먼저 나가지? 아, 아주 파란색 열차가 출발합니다. 슬쩍 볼까요? 어, 모두 업그레이드 됐네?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얘가 먼저 가네. 오케이. 스피드도 이제 오른쪽에 뜨네요. 이렇게 좌측으로 고속도로 보이고요. 우측으로 우리 고밀도 주거지 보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쪽에 기차역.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이렇게 들어오고 저 앞으로 복잡한 인터체인지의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다시 빠져나가서 외부로, 예, 나가게 됩니다. 뭐 아주 간단한 노선 되겠고요. 보니까 차량 세 대가 배정됐나 보네요. 지금은 이렇지만 이제 앞으로 도시 쭉쭉 커지면서 이제 기차 들어오면은 또 활발하게 사람들이 이용하는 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기차 떠나는 거 보면서 이번 영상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속도 잘 나왔네요. 기차가 확실히 빠르긴 하다. 자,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뉴랜드 이번 영상 여기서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